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Bella 학생의 숙제를 좀 보려고 해요. 음, 여기에서 지금 중점적으로 봐야 할 거는 항상 영작 쪽이에요. 근데 되게 전에 이제 첨삭하면서 말했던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은 의식적으로 행하면은 그 의식적으로 행한 시간만큼 훈련이 되는 건데 의식을 사용하지 않고 무의식에 맡겨버리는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그리고 빈번이 정도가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그걸 이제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조금씩 바뀌어가는 과정이 있고요. 지금도 아직 오늘 숙제가 도착을 하지 않았죠. 네 시 삼십칠 분인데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날의 의지력을 모두 다 소모를 하고 나서 나중에 의지력이 없는 상태에서 숙제를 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뭘 하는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뭘 하게 되고, 그러면 실수가 높아지고 그 높아진 만큼 또 할 일이 많아져요. 나중에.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숙제를 하는 시간을 좀 일찍 하는 걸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데 지금은 느끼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한다, 무의식적으로 한다 이런 것들이 그냥 와닿는 게 아마 굉장히 적을 겁니다. 근데 그게 Bella 학생의 경우에는 아마 대부분의 문제의 근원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보수적으로 말해서 그런 거지 그거입니다. 그냥 The cat kept quiet. 어, 맞아요. 잘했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했음에도 이 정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잘하거든요. 근데 머리가 워낙 좋긴 해요. 진짜로. 기억하는 거나 보면 이런 것들을. 근데 그 기억력을 무의식적으로 해서 그냥 단순 기억력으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지 못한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예요. 자, 틀렸죠. 이거를 이제 잡아줄 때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걸 왜 틀렸냐 먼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에 봐봐요. Eating은 동사가 아니죠. 동사는 eat이죠. 이거 무의식적으로 그냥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를 하면서 익숙해지면은 나중에 무의식을 사용하기 시작하는데 충분히 의식적으로 한 다음부터는 무의식적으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Bella 학생이랑 몇몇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현재 가르치는 아이들 중에 그 아이들의 공통점이 무언가를 무의식적으로 해도 될 정도로 의식적인 반복을 하질 않고 그냥 본인이 안다라고 착각을 하는 부분이 되게 좀 심했어요. 그리고 그걸 계속 고쳐나가는 과정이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이거 일단 쓰는 숙제로 편성을 해도록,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하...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 이거 카톡에다가 바로 써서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거 약간만 내가 뭐라고 안 하면은 바로 이렇게 틀려버려.
이건데 이걸 바꿔야 돼. I eat 김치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 과거형이죠. 그리고 만약에 썼다면 맞죠? 아, 먹는 중이다. 아, 아 그렇구나. 현재 진행형을 썼던 거구나. 그러면은 비동사가 와야죠. I am eating이 돼야죠. <clears throat> 뭐뭐 하는 중이다 라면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요렇게 되는 건데 이걸 틀린 거죠. 그래서 저기에 대한 설명은 현재 진행형은 주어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형식 뭘로 쓸 건데 너무 빨리 지나가지 않았을까? 청구하다. 봐봐. 어, them, a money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틀렸죠. money는 셀 수 없어요. money는 가산명사가 아니라서 관사 없이 씁니다. a나 the, the는 가능한데 a는 안 쓰죠, 절대. 이 부분도 해줄 건데 그녀는 그들에게 돈을 청구했다. 그래도 과거형은 맞췄네요. 그녀는 그들에게 돈을 청구했다. 이렇게 되는데 she charged them a money가 she charged them money. 이거 한 번씩 쓰라고 해야겠다. 별로 막 엄청 자주 틀리는 실수들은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money는 셀 수 없기 때문에 a 같은 관사가 들어가지 않아요. 다만 그거네. 이렇게 a를 써야 될 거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했다는 것 자체는 되게 좋은 거예요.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지 못해서 틀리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몰라서 안 쓴 것보단 저게 낫다. 잘한 것 같아요. He heard them singing 돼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You tried practice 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 practic이 뭐야? 뭐를? 여기에서 뭘 더 볼 게 있어? practice죠. 근데 저거는 철자 문제니까 딱히 문제될 건 없고 이렇게 해서 숙제를 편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숙제는 카톡에다가 따로 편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영상이랑 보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요. 칭찬 많이 해주고 싶은 부분인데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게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자, 여기에 대해서 내가 카톡에다 적어주도록 할게요. 무슨 말을 할 거냐면은 어, 잘 하고 있고 잘 하고 있다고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인데 음, 그게, 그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전보다 훨씬 나아진 건 맞지만 시간이 이, 이 영작, 이 영작 부분에서 소모한 시간이 너무 많아요. 이유는 단순했어요. 패턴 인지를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사고해야 하는데 음, 의식이 아닌 무의식만 사용해서 숙제를 오토파일럿 모드로 하려는 성향을, 성향이 너무 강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은 의지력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소모품인 의지력이 다 고갈된 이후의 늦은 시간에 숙제를 하기 때문에 의지력이 있었다면 이게 맞아 틀려 라고 생각하고 영작을 했고 또 영작을 한 후에 다시 이게 맞아 틀려 라고 자문했을 부분인데 그런 게 없이 그냥 계속 실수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왔고 그 시간이 너무 길었어요. 즉, Bella 학생이 가진 대부분의 문제는 의식을 적게 사용하는 데서 오는 문제이고 이는 노력으로, 노력으로 될 일이 아니지 사실. 이는 노력으로 해결될 부분이라기보다는 뭐랄까 하...
하는 행동들을 바꾸고 환경을 바꾸는 바꾸는 데서부터 시작될 부분입니다. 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중 숙제 시간의 변경을 추천하고 싶어요. 의지력이 다 고갈된 저녁이 아닌 아침이나 낮 시간에 숙제를 해보면 좋겠어요. 이런 부분을 적어서 줬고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 두 번 쓰라고 했던 부분 이거 한 번으로 바꿀게요. 한 번씩 쓰고 사진 찍어 보내십다. 어, 두 번 쓰지 말고 한 번만 쓰세요. 한 번으로 바꿨어요. 계속 반복되는 실수들의 양상은 아니었고 그냥 디테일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잘했어요. 그래요. 여기까지 봐주겠습니다.